옛날 옛적 한국의 의성 지역에는 높고 장엄한 까치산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산은 그 아름다움과 신비로운 분위기로 인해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수많은 전설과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까치산에 숨겨진 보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까치산 깊숙한 곳에 거대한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믿었으며 이 보물을 찾기 위해 많은 이들이 산을 올랐지만 아무도 그 비밀을 풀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보물에 대한 몽상에 젖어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산속 깊이 들어갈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까치산의 정령이 보물을 지키고 있다는 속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용감하고 호기심 많은 젊은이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현이었습니다. 수현은 보물에 대한 전설을 듣게 되자마자 탐험을 결정했습니다. 그는 산을 사랑했고 자연과의 교감을 즐기는 사람이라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더 컸습니다. 수현은 준비를 마친 뒤 이른 새벽에 까치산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날이 밝아오고 하늘이 붉게 물들어갈 때쯤 그는 산 중턱에 다다랐습니다. 까치산은 다양한 신비한 생명체들로 가득했습니다. 숲의 나무들은 빛을 반사하여 은은한 녹색의 물결을 만들어냈고 나무 사이를 노니는 새들은 그들만의 노래로 숲을 울려 퍼지게 했습니다. 수현은 이 모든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산속 깊이 들어갔습니다. 길을 가는 도중 수현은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아름답고도 섬뜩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신은 이 길을 찾고 있는 것인가? 수현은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두려움보다 신비에 끌린 수현은 그 목소리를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현은 한 아름다운 폭포수를 발견했습니다. 폭포수 뒤에는 작은 동굴이 있었고 수현은 호기심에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동굴 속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빛나는 수정들이 벽을 장식하고 있었으며 바닥에는 옛날의 유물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수현은 이곳에서 수호 정령을 만났습니다. 정령은 거대한 까치의 형상을 하고 있었고 황금빛 깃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령은 수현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 보물은 마음이 깨끗하고 용기 있는 자만이 볼 수 있다. 이제 그대의 진정한 소원을 말해보라. 수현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을 돕고 싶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마을과 이웃들에게 혜택을 주고 싶습니다. 정령은 미소를 지으며 수현에게 오래된 목걸이를 건네주었습니다. 수현이 고마움에 인사를 하면서 동굴을 나서자 갑자기 주변이 환해지며 까치산의 모든 나무와 숲이 활기를 띠었습니다.
그는 그 목걸이가 어딘가 특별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수현은 그 목걸이를 사용하여 어려운 이웃들을 도왔고 마을 사람들의 삶은 점점 더 나아졌습니다. 그 후로도 까치산의 전설은 이어지지만 아무도 그 비밀을 다시 찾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수현의 이야기와 신비로운 산의 힘을 즐겁게 전하며 그의 용기와 마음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까치산은 여전히 그 신비함을 간직하며 다음 용감한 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높은 산과 맑은 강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 순창에는 사람들의 긴 수명으로 유명한 전설이 있었습니다. 순창의 주민들은 백 살을 넘어 건강하게 사는 이들이 많았으며 이로 인해 장수 마을이라 불리웠습니다. 이 마을은 언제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풍요로운 자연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비결을 마을 중심에 있는 장수 연못이라고 믿었습니다. 장수 연못의 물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별빛을 받아 반짝였고 그 물을 마시면 온갖 병을 치료하고 새로운 활력과 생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연못은 매일 새로운 이슬이 내려앉아 더욱더 맑고 신비롭게 빛났습니다. 어느 날 멀리 떨어진 도시에서 순창의 소문을 듣고 한 젊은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도시의 급변하는 삶에 지쳐 있었고 순창에서 평화로운 삶과 장수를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마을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조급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은 그에게 장수의 비결은 마음의 여유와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라고 충고했습니다. 청년은 몇 주간 마을에 머물며 연못의 물을 마시고 마을의 생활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바심이 컸지만 점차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도 자연의 일부가 되어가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 늦여름에 따스한 바람이 부는 저녁, 그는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별이 쏟아지는 연못가에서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르신 중 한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이 마을의 진정한 장수 비결은 자연과 함께하는 조화 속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별과 같은 존재로 세월 속에서도 빛나는 법을 배우고 있지요. 청년은 그날 밤 잠자리에 드는 순간 하늘의 별들이 자신의 머리맡에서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내가 찾는 답은 내 속에 있다. 그저 시간의 흐름에 자신을 맡겨라. 그 이후로 그는 더 이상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해돋이를 맞이하며 연못가를 거닐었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를 쌓으며 마을의 생활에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순창에서 오래된 주민들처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할 수 있었습니다. 점차 청년은 순창이 제공하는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 인생의 아름다운 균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순창은 단순히 물리적 장소를 넘어 마음의 여유와 자연과의 조화를 통한 진정한 행복을 가르쳐준 장소로 기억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화순의 아름다운 숲속에 다양한 동물들이 함께 살아가던 시절이었어요. 이 숲은 언제나 초록빛으로 가득 차 있었고 맑은 물이 흐르는 개울과 형형색색 꽃들이 피어있는 참으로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숲속에는 토끼 라니와 여우 초롱이 그리고 다람쥐 이름이 다람이가 살고 있었어요. 라니는 숲속에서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는 귀여운 토끼였고 초롱이는 숲속을 지키는 용감한 여우였어요. 그리고 다람이는 머리가 좋고 호기심이 많은 다람쥐였죠. 어느 따뜻한 봄날 숲속 친구들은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라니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얘들아, 저 숲 너머에 아주 특별한 곳이 있다는 걸 알아? 거기에는 황금색 꽃밭이 있다더라. 우리가 찾아보면 어떨까? 이야기를 들은 초롱이는 귀를 쫑긋 세우며 말했어요. 정말 그런 곳이 있다면 우리가 가봐야 할 것 같아. 하지만 숲 너머는 길이 험할 테니 조심해야 해. 다람이는 라니와 초롱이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좋아, 그럼 우리 함께 계획을 세워서 찾아보자. 스스로 하나씩 역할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우리가 지나갈 길을 계획할게. 세 친구는 서로 힘을 모아 숲속 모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햇살이 숲을 가득 비추기 시작할 때 세 친구는 새로운 모험을 위해 짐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라니는 빠르니깐 앞장서서 달렸어요. 초롱이는 길을 살피며 뒤를 지켰고 다람이는 나뭇가지와 잎들을 모아 길을 표시했죠. 중간중간에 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도 했고 높은 언덕을 오르내리면서 힘들기도 했지만 친구들의 의지와 협동심은 점점 더 단단해졌어요. 그러던 중 숲속 깊은 곳에서 낯선 새소리가 들려왔어요. 친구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소리가 나는 곳으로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 그곳에는 아기 새가 나무 아래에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길을 잃어버린 것이었어요. 초롱이는 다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무슨 일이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아기 새는 친구들에게 자신이 집이 있는 언덕 위로 돌아가고 싶다고 부탁했어요. 세 친구는 아기 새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함께 다시 길을 나서 숲을 넘어 언덕으로 향했죠. 드디어 아기 새의 가족이 있는 곳에 도착했을 때 아기 새의 부모는 매우 기뻐하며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어요. 아기 새를 무사히 집에 데려다주고 나니 어느새 해가 지고 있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러 황금색 꽃밭을 찾지 못했지만 친구들은 서로를 더 믿고 협력할 줄 알게 되었어요. 다음 날부터 그들은 다시 모험을 준비하며 새로운 계획을 세웠답니다. 이처럼 숲속 친구들은 항상 서로를 배려하고 도우며 끈끈한 우정을 이어갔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전라북도 부안 지역에는 아름다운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한 폭의 그림처럼 맑고 투명해 하늘의 구름이 호수 위에 잠기듯 내려앉았다. 이 호수를 중심으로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호수의 물을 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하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이 호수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다. 바로 호수 깊숙한 곳에는 용왕이 살고 있으며 호수를 지키고 있다는 전설이었다. 옛날부터 마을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매년 봄이 오면 마을 사람들은 용왕에게 감사의 제사를 지내곤 했다. 어느 날 마을의 작은 소년 준서가 나타났다. 준서는 호수와 친한 사이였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농사일 때문에 바쁘실 때마다 준서는 호수에 와서 놀았고 호수는 늘 준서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호수에서는 물고기가 즐겁게 뛰어오르고 하늘을 나는 새들이 호수에 내려와 깃을 씻곤 했다. 준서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준서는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호수 근처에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호수의 물이 일렁이며 휘몰아치기 시작했다. 이어서 물결 사이에서 커다란 비늘이 번쩍이는 것이 보였다. 준서는 놀라움과 두려움 속에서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잠시 후 호수의 가운데에서 거대한 용이 솟아오르는 것이 보였다. 그 용은 거대한 몸체를 지녔고 눈은 마치 호수가 가진 모든 비밀을 알고 있다는 듯 깊고 신비로웠다. 준서는 용의 위엄에 압도되어 말을 잃었다. 그러자 용왕이 준서를 향해 다가오며 말했다. 너는 두려워할 필요 없다, 준서야. 나는 이 호수의 용왕이다. 너는 어릴 때부터 나의 호수를 아끼고 사랑하며 나무나 돌에 상처를 내지 않았고 물고기들과 친구가 되어주었다. 준서는 그제서야 겨우 입을 뗐다. 용왕님, 저는 그저 이 호수가 너무 아름다워서 매일 와서 보는 것뿐입니다. 저는 호수의 친구가 되고 싶어요. 용왕은 준서의 진심을 느끼고 미소를 지었다. 너는 이미 호수의 친구란다. 나는 너에게 이 호수의 비밀 중 하나를 알려줄 것이다. 이 호수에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물줄기가 흐르고 있단다. 그것은 언제나 생명에게 활력을 주며 이 땅을 비옥하게 만들지. 이 호수를 잘 지켜주겠느냐? 준서는 진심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용왕님, 저와 마을 사람들은 이 호수를 지키겠습니다. 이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전해질 수 있도록. 그 이후로 준서는 마을 사람들에게 호수의 이야기를 전했고 사람들은 호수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며 관리를 철저히 했다. 마을은 더욱 번영했고 호수는 언제나처럼 맑디맑게 청정함을 유지했다. 그리고 준서는 시간이 흘러도 잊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엔 언제나 호수와 용왕의 이야기가 자리 잡았고 그는 늘 호숫가에 앉아 용왕과의 만남을 회상하며 그의 약속을 다짐했다. 이렇게 부안의 호수는 용왕과 준서의 우정을 바탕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아름다움을 잃지 않고 자연의 일부로 남게 되었다.